경기도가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 K-동맹을 결성했습니다. 자율주행 서비스를 활성화하기 위한 자율주행차 데이터 표준 K-동맹이 결성됐습니다. 경기도와 국가기술표준원, 서울특별시, 세종특별자치시, 대구광역시, 현대자동차, 한국표준협회 등 자율주행차 국가표준위원회 대표 일곱 개 기관은 십팔 일 서울 엘타워에서 표준 개발 활용과 데이터 표준의 실증사업 검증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업무 협약은 국가기술표준원과 판교 자율주행 실증단지에서 자율주행차 실증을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 외 세 개 지자체와 자율주행차 제조사가 실증 과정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공유하고 데이터 표준의 상호 호환성을 검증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. 협약에 따라 이들 기관은 자율주행차 데이터 국가표준안을 마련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. 자율주행차 데이터는 차량과 도로, 교통신호 등의 인프라에서 수집 활용되는 정보 데이터로 차량과 차량, 차량과 인프라 간 데이터 교환을 위해서는 데이터 표준화가 필수적입니다. 경기도는 판교 자율주행 실증단지 운영을 통해 수집되는 다양한 데이터를 제공하며 표준을 통한 상호 운용성 검증에 협력해 데이터 서비스가 전 지역으로 확산되는 것을 돕습니다. 또한 표준화가 필요한 데이터 분야에 대해 의견을 제시하고 수집된 고품질 데이터가 차량 및 부품 등의 기술 개발에 활용될 수 있게 여섯 개 기관과 함께 노력할 계획입니다. 이용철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는 협약의 취지대로 데이터 표준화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경기도의 판교 자율주행 실증단지를 활용해 적극 협력할 것이라며 실증단지에 참여하는 기업들과 함께 표준 기반의 제품 및 서비스 개발과 상용화를 위해 노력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꿈꾸는 미래차 확산을 돕겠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.